안녕하세요. 민트 산딸기입니다. 원래 제가 민트 딸기였는데 산딸기가 생각나서 그냥 바꿨어요. 오늘 키네틱 샌드를 소개할 거예요. 짠! 직접 만든 수제 키네틱 부어볼게요. 와! 이거 만드는 법은 좀 이따 알려드리겠습니다. 솔직히 제 출처인지는 모르겠는데 제 출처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이게 완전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? 완전 부드러워요. 근데 손에는 너무 잘 묻어요. 이렇게만 해도 묻는데 손톱에 살짝 끼기도 해요. 단면을 보고 싶은데 지금 칼이 없어졌거든요. 그래서 자로 하겠습니다. 자. 열심히. 자로. 이거 맞나? 이렇게 좀 자로 하면 짠! 머리가 지금 흐르고 있네. 어떻게 했냐면 색깔부터 알려드릴게요. 큰 통에 이거 천사점토 통 아니에요. 저 미니어처 안에서 천사점토 통 아닌데 이거 연두 색깔 요술모래 들어있는 거 여기다가 주황색 두 통 넣고 키네틱 샌드랑 색이 비슷한 그거 갈색깔 있잖아요. 그거 한 통 넣고 섞으면 이 색이 나오거든요. 그다음 여기다가 물을 좀 섞고 나서 햇빛이나 아니, 시원한 곳이나 아니면 햇빛에 말리면은 돼요. 근데 너무 오랫동안 말리면은 그냥 그대로 굳어서 완전 굳는다는 소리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굳는다는 게 아니라 완전히 딱딱하게 안 맞아질 정도로 굳어진 그 뜻이 아니라 이게 잘 흐르긴 하는데 이게 부드러워지지 않는 뜻이에요. 그냥 부드러워지지 않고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이런 부분만 부드러운 느낌이 나고 이런 부분에는 부드러운 느낌이 아니라 살짝 딱딱한 느낌? 그런 느낌 나요. 그러니까 한 10분, 20분 정도? 아니, 10분에서 15분 정도. 네. <laughs> 그 정도 한 것 같네요.
머리카락. 진짜 그렇게 하면 되더라고요. 요술모래에다가. 저거 진짜 뻥 아니에요. 뻥이면 신고해도 상관없어요. 아, 신고하지 말아주세요. 죄송한데. <laughs> 다시 먹겠지만 신고하지 말아주세요. 지금 밤이어서 민트초코님은 아마 잘 거예요. 자고 있을 거고 저도 이것만 찍고 금방 잘 겁니다. 이거하고 뽀송이 모래하고 비교를 할 거예요. 이거는 단면도 좋고 이렇게 단면 깔끔하고요. 그리고 몰드도 딱 좋아요. 딱 좋고요. 얘는 치고 물기가 묻어있냐? 요술모래, 아니 요술모래, 뽀송이 모래 좀 꺼내가지고 치우긴 힘들지만 상관없어. 아, 여기다 부을걸. 헐. 우와, 우와, 이거 뭐야? 나 담겠습니다. 느낌 뭐임? 느낌 뭐야 이거? 대박. 완전 대박. 얘랑 얘 만지고 얘 만지고 얘 만지면 아, 느낌 대박이다. 아, 이거 여기다 완전 여기다 통째로 넣어놓고 그냥 살까요? 이렇게 한 누르고 이게 한 통이 되려나? 아, 여러분, 이거는 그냥 이건 조금 이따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이거하고 이거하고 비교하는 걸 몰라 했지 이거 담는 모습을 몰라한 게 아니라. 그럼 이번엔 이거하고 이 조금하고 섞으면 어떻게 될지. 제가 아까 처음에 섞어봤는데 이게 더 많아가지고 그래서 이게 좀 강해서 좀 적게 넣었어요. 어떻게 될지 궁금해요. 제대로는. 색깔은 변하긴 변하겠죠? 그러겠죠? 당연히? 아까 진짜 해왔는데 제대로 안 돼서 버렸어요. 여기 통 안에 있어요. 위에 통 있는데 파란 색깔 통이에요.
어떻게 됐을지 그냥 요술 모래, 아니 요술, 왜 자꾸 요술 모래로 그래? 뽀송이 모래가 됐습니다. 뽀송이 모래 더 있긴 한데 지금 상자 안에 있어서 이게 핸드폰 카메라라 뭐 받치고 하고 있는 거. 이게 그 뽀송이 모래 통. 이건 그냥 통. 떨어져. 아니 얘들아, 나도 다 담고 정지하고 하고 싶은데 이게 정지 버튼이 없더라고요. 이게 두 번째 촬영이에요. 두 번째 촬영. 네, 두 번째 촬영. 꽉 찼어. 꽉 차갖고 여기 달리는 거 보이나요? <laughs> 여기까지 합쳐버리자 그냥. 그래도 얘가 더 촉감은 얘가 더 좋은데 또 이런 거랑 되는 거랑 얘가 제일 좋네요. 이거는 별로 단면이 좋지가 않아요. 단면이 왜 안 좋냐면 이게 자르면 이렇게 막혀요. 위로부터 바닥부터 막혀서 이게 별로 많이 좋지 않는데 얘는 그래도 바로 잘리잖아요. 근데 얘는 좀 기다렸다가 단면 금방 부서지죠. 아, 너무 멀리 해놨네 부분이. 어머야. 가까이 드릴게요. 최대한 가까이. 이렇게 아랫부분 보이시죠? 이렇게 하고 보여주시면은 <laughs> 어쨌든 이렇게 됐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